캔디샵 안녕하세요, 캔디샵입니다. 오랜만에 미팬이죠, Don't Cry 이후로.
네.
아, 산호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처음 온 사람 손. 오! 많아 생각보다.
감동이야.
좋은데? 어땠어요, 여러분? 후기 남겨주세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잘했어요?
네.
진짜요? 다행이다.
잘해서 한 번에 끝났잖아.
아, 그런 거야. 맞아.
우리 팬들이 응원법 잘해줘서 거죠.
너무 잘해줬어. 아주 잘했어.
오늘 각자
내가. 잘했어.
리드 하셨어요, 리드.
잘했어, 잘했어. 뒤에 편의점도 있었어.
저희 팬싸 끝나고 생각보다 빠르게 컴백했잖아요.
맞아요.
어때요? 좋아요. 이번 노래 어떤가요?
이번 노래 어때요?
괜찮나요? 네. 지금 Good Girl이랑 Don't Cry랑 Tiptoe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뭐가 제일 좋아요?
Tiptoe.
우리 강요한 거 아니야, 대답. 우리 강요한 거 아니야.
취향 존중합니다.
취향 존중해. Tiptoe, 근데 우리도 Tiptoe를 듣고 처음에 오, 마보이 전주다 이렇게 생각했어. 그래서 좀 더 약간 친숙하다 라고 생각했었어.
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봄하고 너무 잘 어울려.
그니까. 근데 봄이 따뜻해야 되는데 좀 추워가지고 <laughs> 내일부터 또 비가 온대.
비 오고 또 엄청 추워진다고.
그니까. 오랜만에 비
미팬 되게 오랜만이야. 다들 간식 받으셨어요?
네.
아, 먹어봤어요?
아니요. 우리 마들렌인데 초코랑 레몬.
그니까 나 먹어봤어. 맛있겠다. 난 우리도 가서 먹어볼게. 궁금하다.
하고 아이스크림.
어! 맞아, 포카도.
우리다!
우리다!
장신지랑 이렇게 소시지가 나눠서. 오! 우와! 에? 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뒤에가 같이 이렇게 양면으로 나오는 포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사실 둘이 같이 있는 사진이 담긴 포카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희
맞아. 근데 레어템이야, 맞아.
레어템이니까.
팬 친구들하고 가질 수 있는 아주 희귀한 템이야.
맞아, 맞아. 혹시 수연이랑
없을 리가.
없어? 다 첫사랑이랑
없어?
오, 이따, 이따, 이따.
근데 사실 우리 먼저 보긴 했어. <laughs> 우리 먼저 봤어요.
많이 와야 돼.
응?
많이 와야 돼.
많이 와야 돼?
이거 다 가고 싶으면.
아, 여기를 많이 와야 된다고.
알겠어. 미팬 많이 하면 되지, 그러면? 알겠어. 그러면 내일 다시 와요.
오케이.
매주 금요일마다 할게.
오케이.
불금이니까.
정말요?
<laughs> 나 합의된 건 아니긴 해.
다들 끝나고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밥 뭐 드세요?
어?
밥 먹어요?
추천해줘.
추천?
저희는
한솥
우리는 한솥 먹을 거예요.
여기 가요. 어머, 뷔페래.
퓨전이야, 퓨전.
퓨전 세미 그니까 나 아까 무슨 모래 뷔페, 뷔페네 뷔페.
아까도 뷔페 얘기하더니.
나 진짜 먹을 것만 생각했어.
사실 저희는 팬사인회 하면서 한 올해 초부터 입이 근질근질했어요, 사실.
맞아요.
하지만 꾹꾹 참고 있었어요.
사랑.
컴백에 반에 꾹꾹 참고 있었어요.
맞아. 스포 요정이 최사랑도 꾹 참고 있었어. 제가 절대 신신당부했거든요.
진짜 안 했죠?
너 진짜만.
난 이거밖에 안 했어.
근데 이거랑 관련이 없어.
Tiptoe.
아.
근데 내가 몰라.
TT. 아무도 몰라.
아니, 그거 Don't Cry 아니야?
그니까 이거 Don't Cry 뜨뜨뜨 이거 Don't Cry.
Don't cry? Don't cry 이거. Tiptoe 이거.
아니, 그래서.
그래서 Tiptoe. 근데 내가 보면 안 스포가 되지 않았어.
그냥 나만 아는 스포였던 거지.
그럴 수 있지.
오늘 제가 머리카락에 리본을 달아봤어요.
아니 맞아요.
야.
저희가
아니, 저 사녹할 때 머리카락 한 가닥이 이렇게 된 거예요. 보셨죠?
지연이 파트 때?
네.
네, 제 파트 때 딱.
아 머리 컨트롤 잘하셨어요. 저 뭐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오늘 깻잎 머리까지 이렇게 끼우셔놓고.
아니, 왜냐면 가르마를 이렇게 너무 이쪽으로 타가지고.
그럼 반대로 타세요 이제.
여기. 아니, 저번 언제였지? 더쇼 때였나?
어제?
더쇼가 어제인가? 어제도 머리카락 한 가닥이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한 가닥 자아가 너무 센 거야. 한 가닥의 자아가 너무 센 거야.
쉽지 않다.
괜찮아, 이제
귀여운데.
와, 근데 이런 거 되게 잘 그렸다.
그니까.
어제였나? 누구랑 투이 사랑 줄리아 진짜 예쁘게 만들었다.
맞아. 그리고 맞아.
한 명씩 다
어제도 다 이렇게.
맞아요?
우와.
맞아, 맞아요.
맞아요.
누가 만든 거예요? 각자 만든 거예요.
우와.
와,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런데요?
금손.
감사합니다. 진짜 손재주가 좋으신 것 같아요. 우리 팬분들 중에는 손재주 좋은 사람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신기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요즘에 뭔가 막 SNS나 버블 같은 데 보면은 새로 입점했다고 남겨주시는 팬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 노래 듣고.
그럴 때마다 사실 엄청 뿌듯하고 원래 기존에 있었던 분들도 그렇고 새로 오신 분들도 그렇고 모두에게 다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저희 모두가 생겼습니다.
너무 맞아요. 맞습니다. 너무 좋아요. 새로운 얼굴을 많이 봤다 오늘. 어머 어떡해. 나 이거 한번 나 이거 나 한번 다 들을래.
아니, 소람 언니 신발 사건 아시죠?
나 이거 들을래.
신데렐라.
뭐야? 대박. 진짜 대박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대박이야. 아니 제가 이거 비하인드 얘기해. 그러니까 원래 한 번도 이게 제가 신발이 원래 좀 커요.
고무줄도 해놨어.
내가 발 사이즈가 220이거든? 근데 발벌도 좁아요. 그래서 맞는 구두가 없어요. 근데 이게 제일 작은 225예요. 근데 이제 교정을 했는데도 확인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니 이거 아니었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이거 할 때 이렇게 날라왔어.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날라온 거야. 그래서 난 지연이 파트를 못할까봐 좀 지연이가 막 버벅거릴까봐 했는데 또 잘했더라고. 그래가지고 당황하지 않고 차려고 했는데 얘도 못 찼대.
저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못 쳤어요.
근데 왜냐면 앞에는 이제 팬분들이 계시니까 앞에다 찰 수가 없잖아. 선물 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잘못해서 흘렸다가 이제
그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딱 지연이 파트 때 아 이제 오케이 흘렸어. 하지만 난 프로야 하고 이제 딱 앉아 하려고 했는데 원샷이 잡힐 때 했었어야 되는데 한 3초 늦게 했었으면 안 잡혔는데 딱 하필 앉자마자 성격이 급해가지고 막 잡힌 거야. 아 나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래서 그랬었던 썰이 있다. 그 구두예요 바로.
다들 막 속상했냐 울었냐 이런 반응 많았는데 저희 오히려 웃었어요.
근데 그냥 네, 좀 웃겼어요. 그러니까 아니 서운하지 않았어. 근데 이제 완벽하지 못했다는 그 아쉬움은 있었는데 이제 또 조금 이제 또 세 번째 컴백한다고 좀 여유가 생겼나 봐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이었으면 진짜 망했다 이생각했겠지만.
줄리아도 리허설 할 때 그 뭐지?
인이어
인이어 빠져가지고.
근데 그건 안
통째로 빠져가지고 그때부터 멘붕이 시작돼가지고
그런 비하인드도 진짜 많았어요. 하기 전에도 그렇고 생방하기 전에. 근데 그래서 리허설이 두 번이나 있는 거죠. 그런 게 없으려고. 근데 이제 신데렐라미 돼버렸죠. 신데렐라미 돼버렸죠.
못 봤네.
그냥 항상 이제 정말 있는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원래 인기가요 감독님께서 제 발을 클로즈업 하셨어요. 마지막에 이슈라고.
진짜요?
근데 원래 그러려고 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내가 딱 이제 여기 발이어가지고 클로즈를 못 하셨어요. 진짜 그랬어요.
빠르게
그럼 언니 반대로 했어야죠.
그 내가 어떻게 알고 그렇게 아니니?
척하면 척해야죠.
애들이 참 저를 강하게 키워요.
여러분 지금까지 나왔던 무대 중에 무슨 무대가 제일 좋아요?
틱토요.
오늘이요?
아.
오늘 이유.
제가 봐서.
아.
내가 내 눈으로 봤으니까.
Tiptoe 파트 중에 어디 제일 좋아요?
마지막.
마지막 붉게 물든? 붉게 물든 좋죠.
그 부분 가사가 있어서 비스듬해진 내 맘.
비스듬해진 거기 또 마지막?
맘은 자꾸
마지막 하이라이트 때 소랑 언니가 애드립 하는 거.
숨길 우와.
거기
소랑 언니 라이브 잘 들리죠?
아, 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망이래.
저희 라이브 잘 들리죠?
네.
그죠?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까 리허설 때 잘 들렸어요.
진짜요?
소람이 무리하는 거.
밖에서 너무 크게
나 무리했어?
아, 리허설
애들이.
리허설 들었어요?
줄 서 있으니까 우리는
너무 큰 소리로
아, 그러네.
리허설 들리면 안 돼.
아니야, 우리 근데 리허설 때 똑같이 하긴 해.
난 리허설 때 삑사리.
네? 아니요.
나 처음으로 오늘 삑사리 났어.
야, 그럼 굳이 얘기 안 해도 돼. 팬들 모른단 말이야.
얘기 안 하면 몰랐는데.
아무도 몰라. 너가 이제 얘기해서 알았어.
이거 오늘의 실수였다, TMI.
괜찮아. 갑자기 사람이 많았어.
또 궁금한 거 있어요?
근데 우리 진짜 와 너무
진짜 오랜만이야.
오늘 학교 째면 어떡해?
학교 째면? 그러니까 얘네 학교 쬐어.
아, 학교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오늘 뗀 거 아니에요.
얘네 학교 쬐대요.
오늘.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laughs> 학교 쬐대요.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바보들, 바보들.
나도
너무 잘했어요.
학교 쬐어요? 어. 나도 학교를 다니고 싶어.
수업 두 개, 수업 두 개.
와우.
그러니까 내 친구들 다시 학교에 있다 하고 학교에 있다.
뭘 얘기해야 될까요? 아, 근데 이거 커피랑 아이스티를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고르스.
네.
아,
아이스티 먹은 사람 커피 못 먹어요?
저요.
애기네.
네.
잘했어. 나도 그거 애기야, 애기야. 맞아.
애기야.
커피 못 먹었어. 맞아. 커피 못 먹을 수 있어. 나도 못 먹어.
커피 먹은 사람. 어른이네.
현대인의 삶이야 이게. 이게 현대인의 삶이야.
뭐라 써 있는 거예요? 잘 되게 해주세요. 캔디샵 잘 되게 해주세요.
어디 있어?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아.
꼭 나만.
근데 맞아. 나도 그렇게 적어놔야겠어. 나도 내 아이패드 배경화면 그때 봤잖아. 그 막 여러 가지 하려고 했던 거 분석선.
아, 맞아. 나 언니 요즘 뭔 일 있는 줄 알았잖아.
왜?
너무 진지한 말.
아, 제가 아이패드에다가 그 막 핀터레스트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요. 그런 짤 같은 거.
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언니 그 모음집.
그니까 막 그런 거 있죠. 행운 부적 해가지고 막 그 막 있잖아요. 이렇게 명함 나눠주는 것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제가 배경화면 해놓으려고 그랬는데 딱 들켜버린 거예요, 애들한테. 이런 거 나만 알아. 그랬었어.
방송 켰어요. 팁토 뮤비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팁토 뮤비 이번에 CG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설레는 팬분들을 향해 가는
맞아. 아, 우리가 Tiptoe 그 뜻을 얘기 안 해드렸구나.
달려가는 거야.
그 tiptoe가 어떤 뜻이냐면은 그 고양이처럼 살금살금 팬분들한테 다가간다는 마음을 담은 곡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살금살금의 그런 사이 지났잖아? 과감이야, 우리 이제. 약간 성큼성큼.
아니, 우린 이미 달려갔어.
아, 약간 아니야, 근데 뮤비에서는 약간 살금살금
뮤비는 약간 설레는 이런 느낌을 표현했지. 하지만 우리는 지금 약간 성큼성큼의 사이야. 아니야, 또 새로운 팬들 보고 살금살금
저희가 매일매일 음악 방송하면서 릴스 같은 거 올리잖아요.
네.
어제 무슨 정신없는 팁토였나?
아,
근데 진짜 정신 없더라.
근데 그거 좀 저희 감성이긴 해요.
저희가 약간 다르게 찍고 싶어서 약간 맨날 연구한단 말이에요.
연구한단 말이에요. 코디님이요. 뭐라는 거지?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연구하는데 이랑 어제는 아, 오늘 뭐야?
다음에는 어떤 컨셉으로 해보면 아, 오늘
오늘 뭘로 찍지? 아직 안 찍었거든요? 퇴근길 관련된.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찍어야 되는 게 퇴근길 릴스랑 저희 tiptoe challenge 해야 되는데 항상 이제 약간 이렇게 정적으로 찍잖아요. 그런 거 말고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거 나중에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내가 말려줘요.
저 생각나는
아니면 말로 지금 해줘도 돼요.
아이디어 반영해볼게요.
진짜 바닥부터 고양이 tiptoe.
왜냐면 어떤 거?
바닥부터 이렇게 찍고 고양이 tiptoe 만들기.
오.
바닥부터 이렇게 찍어서 고양이 tiptoe?
고양? 오, 그런 것도 좋다. 아니면 뭐 고양이 포즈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고.
Tiptoe 약간 이런 느낌.
좋은데?
오케이, 오늘 그렇게 한번 의견 드려볼게요. 근데 저희 여기 밑에서 처음 해보는
여기는 항상 사랑이랑 방과후 설렘 할 때 왔던 곳이거든요.
맞아. 맞아.
귀엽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15살 때.
여기서 엄청 뭘 많이 했어요.
추억이 많은 곳이네요.
익숙해요, 익숙.
맞아요.
여기서 막 이제 탁시 들어올 때 막
맞아.
저 봤어요.
나 트럭 타고 막.
그 무슨 트럭 타고 들어오셨잖아요.
나 트럭 타고.
여기 막 왕자 들고 오고
맞아.
그니까요.
오죠.
깜짝 놀랐어.
뭐야?
그쵸. 컨셉이죠. 추억이 많은 곳이네요.
맞아요.
나도 약간 뭘 말하려고 생각을 해왔거든. 근데 다 까먹었어.
뭐 찍어줬으면 하는 릴스 있어요? 그런 것도 있으면 말해줘요.
저 거울 보고 이렇게
있나봐.
아, 이거
아, 누가 해줬어?
그거 멋있게 한 번만. 아, 얘기는 못하겠다.
멤버 지정, 멤버 지정.
뭐가?
아, 누군 알겠지 본인은?
네가 뭐 이렇게 탕에서 핸드폰 있잖아.
빠바바.
거울에 나왔어.
맏언니가 제일 카리스마 있게 잘할 것 같긴 해.
어.
그냥 한번 고려해볼게요. 나 오글거리네.
또 없나요?
어? 어떤 거? 어떤 거? 제니 선배님?
아, 라이트니.
뜬뜬뜬.
이거요?
그건 사랑이랑 제가 찍을게요. <laughs> 예. 그 저희 감성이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원래 그 릴스를 하나 올렸었거든요, 원래. 근데 그 버전 말고 이렇게 하는 그거 하고 그 다른 2절 파트를 올렸었어요.
우 올렸어.
근데 그거는 이제 아니고 말고 이제 그 우 이거 이
말고 이제 이덴보이즈.
이거 원하시는 것 같은데 찍어볼게요.
버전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일 찍자.
그 디테일 뭔지 아세요? 바타
어, 알아. 이거는 안무가 아니라 이쪽에
Attitude.
Attitude.
이렇게 하는 거였어. 맞아.
Attitude.
봤어. 나도 봤어.
네. 저희 이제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쪼입니다. 이렇게. 어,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laughs> 포토타임 한다니까 뭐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다들? 한 발짝 뒤로, 다들.
아니, 안 돼요. 자꾸 어디가?
<laughs> 몰라, 다들 한 발짝 뒤로 가셨어.
얘들아, 앞으로 와. 자, 포즈 뭐 할까요? 하트.
또 다른 포즈 추천받습니다.
두 개 더 추천받을게요.
고양이.
고양이.
여기서 볼까요?
하나 더.
아공빵.
아공빵.
좋아요.
서로 해주세요. 좋아요. 가운데.
좋았어요.
Good. 아, 나 고민 하나 있다.
고민이 있어요?
<laughs> 고민이네요. 저희 Tiptoe 스타트 파트에 이렇게 움직이는 파트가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가끔씩 제 얼굴이 잡히더라고요.
사랑이
뭐 할까요, 표정? <laughs> 고갈했어요, 고갈.
착한 표정. 착한 표정.
착한 표정? 이런 거 말고 손을 못 쓰니까.
그거 해주면 안 돼.
아, 최사랑이 저번에 뭐 했죠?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사랑아?
근데 이제 이렇게 하려
이렇게 하려 했는데 이게 자기가 당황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를
맞아.
귀여웠어요. 그래서 더 확실히 그렇죠.
더 영감을 깨달은 거예요.
아,
이거 해줘. 이거? 오케이.
오늘 사랑이 머리 귀엽죠?
네.
오늘 막내 같은. 갑자기 저희 이제 사녹하려고 준비하는데 소람 언니가 사랑아 너 되게 귀엽다.
제가 원래 잘 약간 칭찬하는 거 낯간지러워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좀 귀여웠어요.
인정.
귀엽다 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슬슬 인사를 드려볼까요?
아, 근데 진짜 드리기 전에 우리 지연이 오늘 엔딩 잡혔는데 한번 칭찬해주세요, 여러분. 지연이 잘했죠?
<laughs> 오늘 지연이 렌즈 빨리 얘기해주세요.
아, 오늘 렌즈, 오늘 제가 원래 샀던 렌즈가 있는데 오늘 두고 와가지고.
숙소에 두고 왔대요. 숙소에서 왔으면 숙소에 두고 왔대요.
왜냐면 아침에 급하게 챙기느라 그래서 못 챙겼단 말이에요.
진짜. 바보. 오늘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샵쌤한테 가가지고 메이크업쌤한테 제가 렌즈를 두고 왔는데 제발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빌린 렌즈가 지금 예뻐요.
근데 잘 어울려. 근데 왜냐면 제가 오늘 지연이 렌즈가 좀 초록색이어서 약간 초록색 빛이 났었어. 그 수쌤이 카메라에서. 그래서 진짜?
아니야. 그거
그러니까 약간 초록색.
올리브 아니면 약간 브라운.
완전 노란색 브라운이에요.
진짜? 너 잘못 봤나?
또 다른 TMI.
그래서 오늘 엔딩 쪽 잘.
아니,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손키스 했잖아요. 손키스하고 이렇게 했는데 손키스 할 때 뽀뽀하는 소리 들렸어요?
안
저희 인이어로
아, 들렸죠?
들렸죠?
들렸거든요.
우리 인이어 들렸나 보다. 그리고 그거 그래서 아마 손실이 안 됐을 것 같아.
들렸으면 손절 됐으면 진짜
다행이네요.
정말
창피했을 듯.
지연이의 엔딩을 마무리로 저희도 엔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뭐야, 라임?
여러분 감사해요. 오늘 미팬 오랜만에 미팬 했는데 여러분 많이 와주셔서 고맙고 수요일인데 우리 봐서 조금이라도 힘내서 남은 평일 잘 일하고 보냈으면 좋겠어요. 파이팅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펜시였습니다.
캔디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밥 잘 챙겨 먹고 또 봐요.
안녕. 우리 캔디샵도 밥 먹자.
한소.
일로 나갈게요. 우리 내일 1주년이다.
오늘 1주년이야. <laughs> 벌써 1년이야?
안녕.